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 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을 맞아 김천 시민 대종을 개방했는데요. 힘찬 타종의 울림과 함께 새해가 밝았습니다. 경자년 한 해를 여는 첫날, 희망찬 새해를 알리는 시민 대종이 울렸습니다. 김천시는 일월 일일 오전 열 시 김천 시민대종을 개방하여 시민과 함께 새해를 맞이했는데요. 이날은 김충섭 김천시장과 송언석 국회의원, 김세훈 의장과 시의원, 도의원 등 각 기관단체장과 시민들이 힘차게 타종을 하며 김천시의 안녕과 번영을 기원했습니다. 가족과 함께 시민대종을 찾은 시민들은 경자년 근면성실한 쥐의 기운으로 풍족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새해 소원을 빌었습니다. 김천시는 새해 첫 행사로 충혼탑을 찾아 신년 참배를 올리며 살기 좋은 김천을 만들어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일월 일일 오전 여덟 시 김충섭 김천시장과 김세훈 의장을 비롯해 부시장과 실과소 읍면동장, 일일 명예시장과 시정책자문단 위원 등 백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충혼탑 참배 행사를 가졌습니다. 참배 행사에 모인 참석자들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넋을 기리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각오와 희망찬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김충섭 김천시장은 경자년 새해 희망찬 기운을 받아 십오만 김천시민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고 소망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길 기원했습니다. 일월 이일 이천이십 년 힘찬 출발을 다짐하는 시무식이 개최됐습니다. 전 공무원이 한자리에 모여 행복한 김천을 만들어가기 위해 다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무식에서는 시립합창단의 식전 공연으로 시작해 신년사와 청렴 결의문 낭독, 퍼즐 퍼포먼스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한 해 동안 김충섭 시장을 중심으로 노력한 결과 중앙 및 도단위 평가에서 마흔한 개 분야에 대해 수상했으며 이억 칠백만 원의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김충섭 시장은 이천이십 년에도 더욱더 노력해서 앞으로 백 년을 위한 힘찬 출발을 시작하는 원년의 해로 만들어가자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시무식을 마친 후 김재광 부시장의 취임식이 진행됐으며 이천이십 년 조직 개편과 인사 이동과 함께 새로운 마음으로 힘찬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김충섭 김천시장은 새해 첫날 전염병 발생이 없는 청정 김천을 사수하기 위해 차단 방역 현장을 방문하여 근무자를 격려하고 차단 방역 대책 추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김천시는 악성 가축 전염병 차단 방역을 위해 지난해 구월부터 거점 소독시설을 운영하여 소독을 실시하고 있으며 십일월부터는 철새 도래지에 이동 통제 초소를 운영하여 방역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농가 자체 차단 방역 강화를 위해 소독약 등을 구입해 농가에 배부했으며 철새 도래지에 대해 매일 차단 방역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날 현장 점검에서 김충섭 시장은 철저한 차단 방역을 통해 구제역이 발생하지 않는 청정 김천이 될 수 있도록 축산농가와 축협, 행정이 혼연일체가 되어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김천시 봉산면에 있는 김천 출신의 작곡가 나화랑의 생가가 지난 연말 국가문화재 등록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김천의 또 하나의 문화관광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작곡가 나화랑은 열아홉 순정과 무너진 사랑탑, 닐리리 맘보 등 오백여 편의 가요를 작곡했으며 한국 대중가요 보급과 발전에 크게 공헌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나화랑 생가는 나화랑이 태어나 자란 곳으로 과거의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으며 음악사적 그리고 지역사적 측면에서 보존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문화재청은 지난달 삼십 일부터 삼십 일간 문화재 등록을 예고한 후 국가문화재로 등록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달의 기업으로 주식회사 코디가 선정됐습니다. 김천시에서는 삼 년 이상 가동 중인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성장 가능성과 일자리 창출, 시정 기여도를 고려하여 매달 이달의 기업을 선정하고 다양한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신년 일월 이달의 기업으로 색조 화장품 전문 생산기업인 주식회사 코디가 선정되어 김천시 청사에 회사기를 게양했습니다. 주식회사 코디는 색조 화장품과 화장품 용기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매출액의 급성장을 보인 유망 기업입니다. 김충섭 시장은 앞으로도 다양한 기업 지원 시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여 중소기업의 경쟁력 강화와 경제도시 김천 조성을 위해 적극 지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